노후를 대비하고 사회 참여를 지속하기 위해 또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위해서는 은퇴 후에도 재취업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엔 나이 먹고 무슨 자격증에 재취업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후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퇴직 후 인생 이막의 설계가 화두로 떠오른 지는 이미 오래전입니다. 통계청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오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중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하고 싶다는 사람은 칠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응답자들은 평균 칠십일 세까지 계속 일자리를 희망했고 희망임금으로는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이라는 답변이 제일 많았습니다. 주변을 보면 은퇴 후 굳이 일을 안 해도 노후를 보낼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있으신데 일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은퇴 후 제이의 직업을 찾는 데에는 금전적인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은퇴 후에는 필연적으로 자존감 하락과 공허함, 우울 등이 찾아오기 마련인데 시니어 취업은 이를 해소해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겨 자기를 책임질 수 있게 됩니다. 늙어서 괜히 자녀들 눈치나 보며 살 필요가 없다는 말이지요. 그렇다면 시니어 자격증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시니어들은 취업에 즉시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오늘은 실제로 취득 후 바로 취업에 활용이 가능한 자격증 다섯 가지에 신종직종 한 가지를 더해서 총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격증 취득 방법과 현실적인 연봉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하실 게 있으시면 중요 내용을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년 노년에도 일하는 즐거움을 통해 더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건축도장기능사입니다. 건축도장기능사는 건축물을 보호하기 위해 건물 내외부를 페인트 등으로 도색하는 작업으로 중장년 여성분들도 하실 수 있을 만큼 건설업종에서는 작업 난이도가 무난한 편인데요. 그래서인지 오십 대 이상 여성의 취득률이 이 위로 선정될 만큼 시니어들이 선호하는 자격증입니다. 그렇다면 건축도장기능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축도장기능사는 필기는 없고 실기시험만 진행됩니다. 응시 자격에는 제한이 없으며 시험 일정은 일 년에 총 네 번이 있습니다. 실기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취득 시 합격인데요. 합격률은 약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합격률로 높은 편에 속합니다. 준비만 꼼꼼히 하시면 한 번에 무난히 붙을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실기의 경우 실제 재료를 가지고 도장 연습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유튜브 등으로 독학하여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학습 여건상 학원에서 공부하시는 것이 훨씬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드는 비용에 혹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학원 비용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국민내일배움카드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자격증 지원 사업입니다. 내일배움카드의 신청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영상의 끝부분에서 종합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도장기능사 자격을 취득하면 도장공으로 취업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앞으로의 취업 전망은 우리나라의 건축물 경우에는 노후화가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수요는 오히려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테리어 업체로 취업할 경우 기업과 경력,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이고 건설 현장에서 일할 때의 일당은 보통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에는 예전과 달리 건축물뿐만 아니라 금속, 목재 등 도장 범위가 넓어지고 있어 전망 또한 좋은 편에 속합니다. 또 도장공의 연령이 높고 젊은이들은 직업으로서 진입을 꺼리고 있는 실정이어서 중장년 이상의 인력 수요는 서서히 증가할 전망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한식조리기능사입니다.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은 매년 꾸준히 높은 응시율과 여성 시니어들의 인기를 유지하는 자격증인데요. 살림 경험을 바탕으로 요리에 자신 있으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자격증입니다. 자격증 취득 후 일반 음식점부터 국공립 어린이집이나 병원, 학교 등의 단체급식소에서 조리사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학교 급식소에서 일하면 퇴근 시간이 빠르고 방학 기간에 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식조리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식기능조리사 자격증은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시험으로 나이나 경력, 학력 등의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습니다. 자격증 취득 과정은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나눠지는데요. 필기시험의 합격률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한 시간 동안 사지선다형 육십 문제를 풀어야 되며 육십 점 이상 맞으면 합격입니다. 문제집 한 권을 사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시간을 투자해 공부하면 무리 없이 합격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반면 실기시험 합격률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결코 난이도가 낮은 시험은 아닙니다. 실기시험은 한식 메뉴 서른한 개 중 두 개가 랜덤으로 출제되고 칠십 분 동안 주어진 재료로 조리해야 합니다. 특히 실기시험의 경우엔 공식을 잘 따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시는 게 보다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한식조리기능사 같은 경우도 내일 배움 카드로 실기시험에 대비한 교육비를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식조리기능사의 연봉은 종일근무 기준 평균 삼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어린이집이나 단체급식소 같은 경우엔 종일근무가 아닌 파트타임을 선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한식조리기능사는 신중년들에게 전망이 밝고 돈을 많이 벌겠다는 목적보다는 요리할 때 즐거움을 느끼고 시간을 유연하게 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자격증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떡제조기능사입니다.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접하게 된 자격증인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조금은 생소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떡제조기능사는 블루오션에 해당하는 자격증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최근 건강식인 떡을 비롯해 약과 한과 등 다양한 전통 간식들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떡이 줄어든 쌀 소비량을 끌어올리고 있을 만큼 전통 디저트를 찾는 소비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떡 제조기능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떡 제조기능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주관으로 진행되는 시험으로 시험 일정은 일 년에 사 회입니다. 필기시험은 사지선다형으로 총 육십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풀어야 합니다. 한식조리기능사와 건축도장기능사와 마찬가지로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통과됩니다. 필기시험 합격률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은 편에 속하지만 현재 연도가 거듭될수록 합격률이 조금씩 낮아지는 걸로 봤을 때 그만큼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필기의 경우 독학으로 공부하셔도 크게 어려움 없이 합격이 가능합니다. 실기 과목은 떡제조 작업형으로 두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되며 맵쌀떡과 찹쌀떡 중 한 종류만 출제가 되는데요. 실기 역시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실기시험 합격률은 약 오십 퍼센트로 필기보다 다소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기를 좀 더 꼼꼼히 준비하셔서 시험장에 들어가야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떡 제조기능사 역시 실기 준비는 내일 배움카드를 활용하시면 학원에서 수강이 가능합니다. 떡 제조기능사 평균 연봉은 삼천만 원 초반 수준인데요. 떡은 한번 배워놓으면 관련 업종을 창업할 수도 있고 카페 곁들임 메뉴로도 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전망은 밝은 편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방수기능사입니다. 방수기능사는 말 그대로 건축물에 물이나 습기가 스며들지 않게 하기 위해 지하도나 지붕, 벽, 욕조 등의 방수 작업을 하는 자격을 의미합니다. 육체적으로 작업 난이도가 높지 않은 직업인데요. 건축물의 신축 공사가 많을 때 인기를 끄는 자격증이어서 최근에 매년 삼만 명 이상이 시험을 봤던 인기 직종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건축도장기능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수기능사는 건축도장기능사와 마찬가지로 필기 없이 실기시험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큰 부담 없이 편하게 준비 가능하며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실기시험 시간은 두 시간 십 분이며 아스팔트 시트지를 재단하고 순서에 맞게 부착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합격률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무엇보다 두 시간 십 분 안에 작업을 마쳐야 하기 때문에 몸에 익숙해질 때까지 실습을 충분히 해야만 취득할 수 있습니다. 방수기능사 또한 한국산업인력공단 주관 시험이고 내일 배움카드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수기능사의 평균 연봉은 삼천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방수공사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신축공사이며 일부가 보수공사이기 때문에 신축공사의 증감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최근 건설 경기가 서서히 회복되면서 방수기능사에 대한 고용도 서서히 증가할 전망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다섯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요양보호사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인력으로 주목받는 자격증인데요. 요양보호사는 노인 또는 신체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기본적인 건강관리와 생활지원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 주변에도 실제로 오십 대, 육십 대 지인분들이 요양보호사를 업으로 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만큼 요양보호사 자격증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아내를 간호하기 위해 자격증을 취득한 팔십사 세 할아버지와 열여덟 살 손자와 나란히 합격한 칠십이 세 할머니도 계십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오십 대, 육십 대라도 누구나 무리 없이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이라 봅니다. 그렇다면 요양보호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양보호사의 교육과정은 총 이백사십 시간으로 이론과 실기 그리고 실습을 각각 팔십 시간씩 수료해야 됩니다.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각각 만점에 육십 퍼센트 이상 득점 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론 이백사십 시간, 실기 팔십 시간으로 기존 교육이수 시간에서 팔십 시간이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한 요양보호사는 흔히 양로원이라 말하는 시설이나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일할 수 있게 되는데요. 또 재가 서비스라고 해서 집으로 직접 방문해 가사지원과 신체 수발 서비스 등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다만 급여가 안정적이지 않고 값싼 가정부를 고용했다는 듯 노골적으로 잡일을 시키는 환자나 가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치매 어르신들을 주로 돌보는 일이라 돌발 상황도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돈벌이 이상의 보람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무지에 따라 일의 강도나 형태는 다르지만 요양보호사 대부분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다는 사명감으로 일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요양보호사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처우는 앞으로 많이 개선되어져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요양보호사의 최저임금은 시급 구천육백이십 원으로 연봉으로 환산 시 약 이천사백만 원 수준입니다. 계속되는 고령화와 요양시설이나 재가시설에서 요양보호사를 의무 채용하고 있어 전망은 제일 밝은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요즘 같은 고용 불안 시대에 건강하기만 하다면 평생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전망 좋은 자격증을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에 한 가지 더 강력 추천드릴 자격증으로 신종직업인 병원동행 매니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난 요즘에는 불가피하게 찾아오는 질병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일이 장수의 우선 조건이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부상하는 직업이 바로 병원 동행 매니저인데요. 노인 비율이 커지는 만큼 몸이 아픈 사람들도 당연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복합검진이 가능한 대부분 종합병원이 예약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기기를 다루는 데 익숙하지 않는 어르신에게는 외래 진료 예약부터 병원 방문까지 모든 과정이 어려움의 연속인데요.
그나마 가족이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괜찮지만 각자 밥벌이로 인해 부모의 외래 진료에 동행하기 위해 시간을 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처럼 병원 동행 매니저는 숙련된 간병인이 환자와 함께 이동하여 보호자를 대신해 병원 이동 및 접수 귀가까지 동행하는 신종 직업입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는 인생이막의 유망 직종으로 전망이 아주 밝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일만 명의 병원 동행 매니저가 활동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만 명의 병원 동행 매니저를 양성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노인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시니어 일 인 가구는 더욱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병원 동행 매니저의 수요는 앞으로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장년 노년분들이 하기에 괜찮은 직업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병원 동행 매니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병원 동행 매니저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간호사, 간호조무사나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 중 한 가지 이상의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소지하고 계신 자격증이 없으시다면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수월한 방법인데요. 사회복지사 이 급은 필기시험 없이 온라인 수업 이수 후 실습을 하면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이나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급여 조건은 지역이나 업무 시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월 최대 이백사십만 원 수입을 낼 수 있습니다. 평균 시급은 이만 원 수준으로 모든 서비스는 기본 두 시간 이상 제공되기 때문에 한 번 병원 동행 시 최소 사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무 시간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업무 강도도 무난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하루 빨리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제이의 직업으로 삼아보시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말씀드린 다섯 가지의 기능사 자격시험은 어디에서 신청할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 사이트인 큐넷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원서 접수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설명드린 자격증마다 말씀드렸다시피 국민배움 채움카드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취득하셔야 비용을 최대한 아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고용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에이치알디 넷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한데요. 지원 금액은 삼백만 원이 기본이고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범위 내에서 전체 훈련비의 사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국비 지원이 됩니다. 아무래도 어르신들은 컴퓨터로 신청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언급해드린 자격증 취득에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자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그마저도 어렵다면 고용센터에 방문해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일이야 계속하고 싶지요. 하지만 나이 든 사람을 누가 써준답니까? 라고 하시며 일자리를 구할 생각조차 하지 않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격증을 취득해도 나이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기 힘든 현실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의견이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지만 또 틀린 말이기도 한 것 같은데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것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쉬운 일만 찾거나 이미 지나버린 자신의 전성기만 생각하고 눈높이를 낮춰 일자리를 구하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노후에도 일을 계속하겠다는 의지가 있으시다면 스스로 변하고 일자리를 얻기 위해 노력하셔야 합니다. 내가 과거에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현재 내가 어떤 상황에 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정확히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의 일자리를 위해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용기 있는 자가 일자리를 얻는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미 취득하셨거나 공부 중이신 자격증, 그리고 제이의 직업으로 삼고 계신 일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